오안설. 천명일 지음. 지금부터 절로 가자. 절 구경하러 길을 떠나자. 절로 향하여 떠나기 전에 반드시 준비해야 할 마음의 장비가 있다. 구경한다는 자체가 시각을 필요로 하므로 먼저 5가지 특수한 안경을 갖추어야 한다. 그 첫째는 우리가 가진 육안이다. 육안은 태양의 빛만 있으면 보이므로 여자만 보면 환장을 하는 미친 눈이 아니면 된다. 두 번째는 천안이다. 천안이라고 하는 천리안이 있어야 하는데 이 눈은 보고 못 보는 명암의 식심이 녹아버린 각성의 눈으로 우주를 보는 것이 마치 우주 밖에서 우주를 보며 시초를 보되 시간 밖에서 시간을 보므로 과거와 현재 미래를 마치 투명한 염주알을 꿰뚫어 보듯 한다. 뿐만 아니라 미세하게 영성이 보이므로 무생명의 중음신인 신식까지도 확연히 본다. 보통 상식적인 눈으로 본다는 개념과는 판이하게 다르다. 흡사 돌을 깨친 듯한 상사각의 눈이다. 세 번째는 혜안이 있다. 혜안은 깨달음의 각성을 보는 눈이다. 자기 내면에서 보는 자를 보는 눈을 혜안이라 말한다. 흔히 말하기로 혜안은 유위법도 보지 못하고 무위도 보지 못한다고 한다. 그것은 형상이 있는 유위법과 형상이 없는 무위법을 비추면 어둠의 그림자처럼 투명해지기 때문에 생긴 말이다. 각성의 빛 그 자체이기 때문이다. 앞에 드러난 현상을 분별해서 보는 시각이 아니라 밝게 드러내 보이는 거울 그 자체와 같은 눈이기 때문이다. 그래서 혜안을 파상공리의 눈이라 한다. 세상의 상식으로 잘못 생각하면 아르마리인 이지를 굴려 사물을 분석하는 눈으로 생각하기 쉽다. 그러나 절대로 우리가 이치를 궁구하는 이지의 눈은 아니다. 이 혜안은 이미 마음이 사라진 분들의 각성의 눈이다. 각성의 눈이기 때문에 중생의 마음인 무명과 깨달은 자의 각성을 본다. 그러므로 깨친 자와 못 깨친 자를 보면 안다. 일반 중생에게는 없는 눈이다. 혜안을 설명한다는 것은 맹인에게 빛을 설명하는 꼴이 된다. 두 번째 천안은 계율만 청정하게 잘 지켜도 열림으로 마음이 증발한 깨달음 없이도 얻을 수 있으나 혜안은 지금 우리들의 마음이 사라지고 본래 묘각에 비친 각성의 눈을 떠야만 얻는 눈이다. 우리가 부지런히 외우는 금강경은 누구보다 뛰어난 혜안을 갖춘 수보리에게 설한 경이다. 부처님은 무슨 경이든 등장하는 대담자의 인격에 따라 법을 설하셨다. 만약 금강경이라면 반드시 수보리야, 잘 들어라 하셨고, 문수보살과 주고받는 대화편이라면 반드시 문수야, 잘 들어라 하셨다. 누구를 꼭 지칭하시는 이유가 바로 혜안과 법안이 있고 없음의 차이가 있기 때문이다. 그저 그런 줄 알고 넘어가자. 네 번째는 중생의 몸이 아닌 법신을 얻은 보살의 눈으로 이를 법안이라 한다. 법신이란 등각의 보살들이 다시 아공과 법공을 얻고 그 이공마저 소화시켜 제3공에 들어가 일체 마법 속에 삼공류의 를 불어넣어서 일체 공덕과 지혜와 신통을 성취한 대승보살의 열반신을 말한다. 흔히 우리가 상상하는 법안은 진리를 보는 눈이라 생각한다. 그래서 부처님 경전의 뜻을 잘 풀면 법안이 열린 분이라 칭송한다. 그러나 이러한 어림이나 사전적 해석은 그저 백과사전의 해설일 뿐이다. 설사 불교문학에 뛰어난 문수보살이 이 세상에 다시 오셔서 직접 불교사전을 만든다 하더라도 이 사바세계의 말이나 글 또는 그 이상의 천상의 문자나 진언을 가지고도 법안의 실상을 설명할 수는 없다. 신통한 지혜와 공덕력으로 장엄된 법안을 어떻게 설명하겠는가? 다만 법안으로 보는 차원은 지금 우리들의 상식으로 본다는 개념과는 판이하게 다르다. 중생 소견으로 보는 그 말 자체부터가 언어도단이다. 왜냐하면 중생이 본다는 것은 어느 한쪽 측면일 뿐이기 때문이다. 그런데 법안은 전체를 드러내 보이는 눈이다. 비유한다면 날이 새면 하늘이 환하면서 세상이 밝게 보이는 차원은 혜안이고, 태양이 밝아서 마침내 우주와 상의 물체들이 속속들이 자신들의 모양을 다 드러내 보이게 하는 광명의 눈이 법안이다. 법안에서는 삼매와 해탈과 열반까지도 다 드러나 보인다. 법계라고 하는 세간과 출세간의 우주가 구슬처럼 분명히 보인다. 법안의 불가사의한 공덕력의 시각은 청정한 불국토까지 다 본다. 하지만 부처님만은 분명하게 보지 못하는 아쉬움이 있다고 한다. 마치 제 눈이 저 스스로를 못 본과 같이 말이다. 법안으로도 부처님을 보지 못한다는 비유로 구름 속에 가린 달 보듯 한다고 부처님은 말씀하셨다.
모든 대승경전을 볼 때는 법안으로 봐야만 그 뜻을 제대로 이해할 수가 있다. 다섯 번째는 불안이다. 무슨 해설이 필요하겠는가? 무엇이거나 처음과 끝이 다 훤히 보이는 더 이상 없는 눈이다. 일체 중생과 일체 성중들이 언제, 어느 때, 어디서, 어떻게 성불하는 것까지 다 지켜보시고 두루 돌보아 주시는 눈이므로 어떻게 말로 하겠는가? 법화경 수기품을 읽어보면 불안이 무엇인가를 알 수가 있다. 불안은 체제불의 세계를 중생들에게 다 보이시며 일체 중생을 불국토로 인도하시는 눈이므로 오직 부처님들만이 보고 아는 눈이라고 말씀하셨다. 불안을 제외하고는 다 걸림이 있다. 육안은 천안을 모르고 천안은 혜안을 알지 못하며 혜안은 법안을 못 보고 법안은 불안의 경지를 어림도 못한다. 그러나 위에서는 밑을 다 봄이 산마루에서 들판을 보는 듯하다. 지금까지 간략히 설명한 이 다섯 가지 눈을 반드시 기억해야 한다. 불교 신행자들은 말할 것도 없다. 이러한 지식이라도 없으면 인연의 화합으로 생겼다 꺼졌다 하는 세속의 진리도 알 수 없는데 하물며 우연도 자연도 화합도 아닌 불교를 깊이 생각한다는 것은 언감생심이다. 부처님의 경전을 보는 눈만 해도 그렇다. 화엄경, 법화경, 열반경은 불안의 영역이다. 그러므로 조건 없는 신뢰와 절대 신심으로 믿고 들어가는 경들이다. 믿고 신뢰만 해도 무량 복덕과 지혜를 성취하게 된다. 마치 어린 유아가 어머니가 주는 약만 받아먹으면 병이 낫고 자양분이 되듯이 절대적인 신심의 공덕력이 있는 사람은 믿음 하나로 최상승경들의 뜻 속으로 몰입해 들어갈 수가 있다. 여타의 대승경전들은 다 법안으로 보아야 한다. 그래야만 경문을 문자가 주는 정보의 뜻으로 이해하는 게 아니라 그 내용의 실상을 환히 볼 수 있게 된다. 마치 한편의 영화처럼 볼 수가 있다. 특히 반야경의 경우는 혜안으로 보면 저절로 이해가 간다. 그 외에 아함경 같은 성전은 대체로 천안으로 보면 된다. 중생들의 정신세계를 다룬 경이므로 제3의 눈이라 할 수 있는 마음의 눈이면 다 투시하여 달관할 수 있는 부류다. 이외 숱한 세속의 논서들은 육안이면 족하다. 어찌되었든 반드시 이 다섯 종류의 눈을 갖춰야만 불법을 제대로 짐작이라도 할 수가 있다.
비유하면 세균은 현미경으로 보아야 하고 우주 천체는 망원경으로 보아야 하듯이 말이다. 세상에 어리석은 사람들이 이 육안으로는 귀신을 보지 못한다고 하여 귀신이 없다고 생떼를 쓰는 것처럼 경전의 내용도 그와 같다. 그러므로 부처님이 밝히신 진리를 보는 오안설의 5개 안경은 항상 몸에 지니고 다녀야 한다. 그렇게 해야만 부처님의 나라로 가는 길을 알 수가 있다.